이들이 나의 일진이래요. 학폭이지 그건. 근데 그런 얘기가 있어. 그분들은 선물 받는다, 업체에서. 난 돈 주고 샀어 어쨌든. 안녕하세요, 지구인 구독자 여러분, 지구인 김상혁입니다. 어색한데? 오늘 제가 갑자기 신발들을 쫙 꺼내놨냐, 저희 PD 동생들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뭐 형 신발장을 한번 궁금해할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또 형만의 스타일 이런 걸 좀 녹여주시죠 이랬는데 저는 사실 거절했거든요. 왜냐면 대단한 신발들 엄청 많은데 내가 갖고 있는 그냥 살짝 고가의 핫바리 정도 갖고 와서 리뷰하면 좋을까 하긴 했는데 <laughs> 어쨌든 저만의 이 신발을 산 배경과 뭐 여러 가지 추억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도 리뷰하면서, 그리고 이 신발 신을 때 어떻게 또 스타일을 하면 좋을지 그냥 개인적인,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들, 그런 썰들을 <laughs> 풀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 형 근데 신기한 신발이 되게 많네.
이쪽은 약간 데일리용 편하게 신는, 그리고 이쪽은 그래도 다 콜라보. 근데 뭐 다 갖고 오진 않았어. 이들이 나의 일진이래요. 학폭이지 그건. 1군들이 아니야.
아, 일군들이 아니에요?
아, 이거는 1군이긴 해. 션맥스. 이건 1군인데 1.5군.
필살기는 숨겨놨다.
그렇지. 근데 거의 다 나오긴 했어 사실. <laughs> 자, 제일 먼저는 가볍게 데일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덩크로우랑 이거는 조던 그 유니버시티인가 파우더인가, 아무튼 사실 어떻게 보면 파란색 하늘색이어서 무난하게 신기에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깔맞춤 뭐 이래야 되니까. 근데 사실 이런 운동화는 그냥 추리닝 남색에도 어울리고 회색에 많이 어울리고 다 연청이나 이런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편하게 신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20 얼마인가 사온 것 같은데 지금 크림인가 거기서는 <laughs> 10만 원이 더 싸대. <laughs> 가격이 좀 내려갔다는 썰이 있고, 얘도 한 2, 30 주고 샀나? 데일리로 신기에는 좋은 운동화. 뭐 요즘 많이 신잖아요. 흔하지만 예쁜.
지금 범고래 에디션으로 덩크로우는 좀 유행하고 있잖아요.
그거 오래됐죠 그거는. 그래서 난 안 샀지. 나는 다 사면 안 사. 근데 너무 다 사도 하나 사. 이상한 기질이 있어. 평상시에 너무 좋아했던 그런 신발들이면 사는데 너무 대유행이야 이래도 그건 나도 팬이니까 사야지, 그런 거야. 이거는 이제 포스, 그 스투시랑 나이키가 콜라보를 많이 했잖아요. 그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 저도 추리닝 있어요. 뉴욕, 뭐 로스앤젤레스, 도쿄 이렇게 써있는 그 버전인데 이거를 resell로 샀어요. 이거는 일본 중고 사이트 중고나라 같은 데가 있어요. 거기에 현지에 계시는 분을 통해서 약간 소정의 수수료를 드리고 샀죠. 그래도 저 이거는 이제 올린 사람 마음이다 보니까는 이게 시세가 얼마로 형성되어 있지?
36만 5천 원.
나는 이거를 20만원 중후반에 샀던 것 같아.
되게 싸게 샀네요.
중고니까 거의 새거 수준이었는데 어쨌든 제가 나이키 스투시 이 콜라보 조합을 너무 좋아해서 추리닝 나올 때마다 하나씩 다 resell로 <laughs> 사는데 하여튼 구하고 신발도 구하다 보니까 이 친구도 get하게 됐습니다. 이거는 제가 너목보에서 마마무 편에 상민이 형이랑 그 나이키 스투시 빵빵이 추리닝 있거든요. 그 옷에 이 신발 신고 출연한 적이 있어요. 그 나이키 스투시 추리닝이 유행하면서부터 거기에 맞는 세트로 이 운동화가 나왔었던 것 같아요. 그때 막 한창 그 이던 씨도 뭐 나이키 스투시 추리닝 입고 박서준 씨도 엄청 입어서 유행한 추리닝이 있어요. 근데 제가 저희 채널에서도 몰락한 연예인의 삶에 종종 입었던 그 추리닝이 있거든요. 그 추리닝이랑 같이 나왔던 세트 같아요.
resell가가 얼마?
아, 이건 좀 비쌌어. 50 넘었던 것 같아.
근데 네이버에도 쳐보니까 이거 가격이 좀 괴랄하네요. 80만 원짜리도 있고
나 한 5, 60 정도에 샀던 것 같아.
70만 원 이하가 없어요, 일단.
나는 근데 어쨌든 뭐 박서준 씨가 했든 이던 씨가 했든 알고 산 게 아니라 그냥 예뻐서. 근데 보니까 그분들이 워낙 유명하시니까 그분들 추리닝 그분들 운동화로 유명하더라고. 근데 그런 얘기가 있어. 그분들은 선물 받는다, 업체에서. 난 돈 주고 샀어 어쨌든. 자, 드디어 저의 1군 중에 하나 라인업이 나왔어요. 일단 저도 알기에는 션맥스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보통 이 나이키가 있고 여기에 보면은 파도예요. 이런 거를 떼고 떼면 또 안에 나이키가 있고 디테일이 달라. 안에 보면 스마일도 있고. 얘를 resell가로 70인가?
그러니까 새 거가 210만 원 치고
이것도 콜라보일 거 아니야. 무슨 션 누구야? 설마 그 지누션의 션 형은 아닐 거 아니야. 말해줘 알아? 나에게 말해줘. 어쨌든 이게 무지개처럼 이제 색깔이 이렇게 되고 에어도 좀 기존 맥스랑 다르게 한 칸으로 돼 있고 좀 멋부릴 때 근데 좀 내추럴하게 신어도 예쁘고, 아, 청바지에는 다 어울리는 것 같아 나이키는.
어떨 때 신으세요?
사실 이제 너무 위에가 휘황찬란하면 신발이 포인트가 안 되기 때문에 위에 깔끔하게 입고 운동화로 포인트를 줄 때 그냥 다 내 생각이야. 내가 말한 정보가 다 맞지 않을 수도 있어. 야, 근데 뭐 전달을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유튜브는. 션이 누군지 아직도 못 찾았어?
안 뜨더라고요. 뭐 정보가 없어요.
지금 보시는 운동화는 얼핏 보면 아디다스 슈퍼스타 같죠? 하지만 딱 여러분들이 봐도 다 가죽이잖아요. 아디다스 슈퍼스타는 아니고요. 핸더스킴이라고 가죽으로 기존에 있는 운동화를 본떠서 약간 만드는 업체가 있더라고요. 조던 같은 것도 있고 코스도 있고 반스, 슬립온 같은 것도 있고. 근데 저는 그때 한창 이제 슈퍼스타에 대한 그런 로망도 또 어렸을 때부터 중학교 때부터 많이 신던 운동화여서 2018년도인가 겨울에 일본 여행을 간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이거를 일본 멀티샵에서 보고 샀죠. 살 때부터 비싸게 주고 샀어요. 한 80인가?
80이요?
네.
그게 핸더스킴이 이제 정품이 아니라 본 떠서 만드는 거죠.
8, 90. 그러니까 정식 어디 업체랑 콜라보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걸 본떠서 만든 그냥 작품이라고 어떻게 보면은 오마주죠. 슈퍼스타 스타일인데 슈퍼스타는 아니야. 그렇다고 해서 얘가 무시받지를 않거든요. 핸더스킴 자체가 워낙 고가 라인이고 정말 이 퀄리티 너무 좋고요. 이 가죽 자체도 너무나 고급 가죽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아마 핸더스킴 하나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관리에 대해서는 어렵기 때문에 비 오는 날은 무조건 신으면 안 되고.
신발끈 소모품이잖아요.
신발끈이 먼저 달아? 밑창이 먼저 달아?
아, 그런 밑창이 나요.
왜 킴인지 모르겠어. 킴 핸더슨인가? 김씨야? 아무튼 이 친구들 대단한 것 같아요. 왜 킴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것도 K면 응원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정확한 리뷰가 아닌 리뷰 아닌 리뷰를 <laughs> 제가 해드렸는데, 저는 어쨌든 이 친구들 너무나 개인적인 취향적으로 너무나 좋아하는 친구니까 어쨌든 제가 이렇게 소개하게 됐는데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는지 저는 잘 모르니까 사실 더 잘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테고 저 때문에 또 알게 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저 때문에 알게 되신 분들은 관심이 있다면 조금 검색도 해보시고 하나쯤은 자기만의 아이템으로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김상혁의 신발장, 옷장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마무리 해볼게요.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모르지? 니네 지누션.
알죠?
개솔린 몰라? 넌 겁없던 녀석이었어. 개솔린 몰라?
그 노래는
칼날 같은 눈빛과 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 이거 몰라?
모르겠어요.